수미와 진국의 MigukTV. 맨하탄 북쪽 1시간 반, 미국 철도왕 밴더빌트 맨션에 가을이 왔습니다. 잠시 상상을 해볼까요? 우리는 마차를 타고 이 길을 들어서는 중입니다. 이히히히히 푸투툭 푸투툭. 자동차왕 헨리 포드가 모델 T를 상용화하기 10여 년 전인 1899년 새로 지어진 저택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 저택에서 5분 거리의 기차역에 내려 마차를 타고 왔습니다. 기차와 마차 모두 이 저택의 주인인 프레더릭 밴더빌트의 소유입니다. 선박과 철도 사업을 거머쥔 밴더빌트 가문의 3대 가주죠. 정문을 지나면 조각으로 장식된 다리가 맞아줍니다. 다리 밑으로 흐르는 냇물은 잠시 연못을 이루며 가을을 그대로 담아냅니다. 밴더빌트는 자신을 포함해 8쌍의 부부만을 초대하곤 합니다. 이 넓은 저택에 일꾼을 제외하고 16명만이 모여 야외 활동을 즐기며 비즈니스도 합니다. 집안의 냇물은 허드슨 강으로 흘러듭니다. 상주 일꾼은 7, 80여 명, 많을 때는 150명을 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손님을 태운 마차가 또각또각 들어옵니다. 처음 이 저택 부지 소유자였던 닥터 바드 씨의 후손. 바드 집안은 이 부지를 부동산왕 애스터 가문에 넘겼었습니다. 그걸 뉴머니인 밴더빌트가 다시 사들였죠. 밴더빌트는 정원사를 상주시키면서 새 정원을 가꾸고 야외 활동과 레저를 즐기는 저택으로 꾸몄다고 합니다.
맨션 건물은 54개의 방과 파티룸, 모든 가구는 유럽에서 직접 공수해 왔다고 합니다. 어쩌면 밴더빌트에게 이 정도는 소박한지도 모르겠습니다. 바깥 활동 위주의 저택이라고 하니 부지를 가꾸는데 더 공을 들였겠죠. 봄부터 가을까지 이곳에서 주로 지냈다고 하니 여기가 집인 셈이었습니다. 맨션 건물 아래로는 자신이 소유한 기찻길이 지나가고 허드슨강으로는 물류의 흐름이 훤히 보였습니다. 자동차가 나오기 전 허드슨강은 물류의 중심이었습니다. 초대된 부부들이 야외 활동과 가을 풍경을 즐기면서도 경제 흐름을 읽을 수 있었죠. 허드슨 강변 부호들의 저택은 강 view를 사선으로 뚫는 게 보통입니다. 강이 더 넓게 보이고 오가는 배가 오랫동안 모여서죠. 그런 비밀들을 모른다면 이곳에 초대되지 못할 겁니다. 강 바로 건너 하일랜드, 그 너머 캐츠킬. 밴더빌트의 배와 기차는 저곳의 리조트 사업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위치가 millionaire view로 불리는 건 그 모든 것이 보여서일 겁니다. 이곳에서 뉴욕시티와 뉴욕 주도 알바니는 각각 차로 2시간, 맨하탄이라는 시장과 행정 중심지인 알바니, 부호들의 관점에서 그 중간 지점은 더없이 좋은 위치일 겁니다.
10년 뒤 1908년 헨리 포드는 자동차를 대량 생산하고 허드슨 강변에는 도로들이 건설됩니다. 그리고 1930년 맨하탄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세워집니다. 초고층 마철루 시대의 시작. 맨하탄 땅 부자 애스터조차 아스토리아 호텔이라는 초고층 빌딩을 짓는 사이 밴더빌트들은 맨하탄의 호화 저택을 유지한 채 철도 사업에만 올인하다가 무너지고 맙니다. 1940년 이 저택은 미국 국립공원의 일부가 됩니다. 이제 그 8쌍에 초대되지 않아도 맨션 내부와 이 millionaire view를 누구나 만날 수 있죠. 밴더빌트라는 이름과 함께요.